사무엘하 1장 17절로 26절 말씀 보겠습니다. 2 Samuel chapter 1 verse 16, 17 through 27. 자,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이 한 절 읽겠습니다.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곧 활 노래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으되 이스라엘아, 너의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러졌도다. 이를 가드에도 고하지 말며 아스글론 거리에도 전파하지 말지어다. 블레셋 사람들의 딸들이 즐거워할까, 할례받지 못한 자의 딸들이 개가를 부를까 염려로다. 길보아 산들아, 너희 위에 우로가 내리지 아니하며 제물 낼 밭도 없을지어다. 거기서 두 용사의 방패가 버림바 됨이라. 곧 사울의 방패가 기름 부음을 받지 않음같이 됨이로다. 죽은 자의 피에서 용사의 기름에서 요나단의 활이 물러가지 아니하였으며 사울의 칼이 헛되이 돌아오지 아니하였도다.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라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저희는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이스라엘 딸들아, 사울을 슬퍼하여 울지어다. 저가 붉은 옷으로 너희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놀이개를 너희 옷에 채웠도다. 오호라, 두 용사가 전쟁 중에 엎드려졌도다. 요나단이 너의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함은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승하였도다. 함께 읽겠습니다. 오호라, 두 용사가 엎드려졌으며 싸우는 병기가 망하였도다 하였더라. 아멘. 작석하시겠습니다. 사무엘상을 오래전에 이렇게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다시 신약으로 갔다가 다시 사무엘하로 이렇게 건너와서 사무엘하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쭉 하나님의 손길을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울의 슬픈 노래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내용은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이 블레셋과 싸우고 그 전투에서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이 죽게 됩니다. 그 죽은 후에 그 소식을 들은 다윗이 슬픔에 빠지게 됩니다. 슬픔에 빠져서 애도를 하게 되고 노래를 지었습니다. 그 노래를 짓고 그 백성들에게 잠시 애도의 기간을 갖게 합니다. 그리고 이 노래를 책에 기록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노래를 가르칩니다. 제 마음 가운데는 슬픔을 가르치는 왕처럼 들렸습니다. 기쁨을 가르치고 성공을 가르치고 경제 번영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슬픔을 가르치는 왕. 이 노래 속에는 다윗이 어떤 사람이었고 어떤 마음이었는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한 두 가지로 다윗의 마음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다윗은 애통하는 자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17절에 보면 다윗이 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그 아들 요나단을 조상하고, 물론 다윗이 시도 짓고 노래도 잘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마음을 이 노래로 표현할 때가 가장 극적이고 자기의 마음을 잘 반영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정치적인 왕이었지만 그는 진심으로 슬퍼했다는 것을 이 노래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사울은 인간적으로는 장인이었고 요나단은 형이었지만 어떻게 보면 정치적인 원수였습니다. 앙숙이었죠. 정적이었죠. 그래서 라이벌 관계였어요. 개인적인 원수였기 때문에 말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쾌재를 부를 수도 있고 승전가를 먼저 부를 수도 있는데 그는 슬픈 노래로 애도를 합니다. 다윗을 보면 승리의 노래보다도 항상 그의 인생의 시작은 슬픈 노래로 시작을 하더라고요. 기쁨보다는 슬픔. 이걸로 그의 인생과 신앙이 시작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편에도 보면은 그가 승리의 노래, 찬양의 노래보다는 슬픔과 근심과 두려움과 외로움과 이 속에서 그의 인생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그가 슬퍼했던 것은 단순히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떨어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떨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슬퍼했어요. 말씀을 보면은 19절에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아, 너의 영광이 산 위에서 죽임을 당하였도다. 오라, 두 용사가 엎드려졌도다. 그 일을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하지 마라. 왜? 하나님의 영광이 떨어져 버린 거예요.
기름 부음 받은 사울, 그가 비록 악한 일을 많이 했고 악한 동기로 다윗을 죽이려고 했지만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받았다는 그것 자체로 다윗은 굉장한 리스펙를 했어요. 그래서 그 손을 대지 않으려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가 죽었어요. 그가 사랑하는 요나단이 죽었어요. 왕자죠. 하나님의 선택한 가문이 죽었어요. 전쟁에서 패배했어요. 이스라엘이 패배했어요. 이스라엘이 어떤 나라입니까? 하나님이 택한 나라 아닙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걸린 나라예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산 나라예요. 그 이스라엘이 패배했어요. 처참하게 패배하고 말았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떨어진 거예요. 단순히 한 나라의 패배가 아니라 사람의 죽음이 아니라 그들을 선택하고 그들에게 기름 부음 받은 그들이 패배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졌다는 거예요. 어디 가서도 이야기하지 마라 이야기하죠. 이 일을 가데도 고하지 말라. 블레셋에게도 이야기하지 말라. 부끄럽고 창피하니. 그래서 그 마음에 슬퍼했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워지고 하나님의 이름이 땅에 떨어지면 여러분 그런 슬픔을 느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게 다른 사람의 일이 아니라 내 일이에요. 내 아버지의 일이에요. 내 가문의 일이에요. 내 나라의 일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이 땅에 떨어지기 때문에 그는 슬퍼했어요. 다윗 인생을 보면 참 슬픔의 연속이었어요. 유년 시절에도 가족으로부터 소외받고 그가 무시를 받죠. 그가 기름 부음 받습니다. 사울이 타락하자 사무엘이 통해서 그가 기름 부음 받습니다. 그러면 왕이 되어야 되는데, 왕 대접을 받아야 되는데 광야로 사막으로 떠돌면서 계속 방랑 생활을 15년을 합니다. 10년을 넘게 방랑 생활을 기름 부음 받았는데, 기름 부음 받았으면 왕이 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돌아다녀요. 노숙자처럼 그렇게 생활을 하게 됩니다. 줄곧 도망자의 신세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원수들은 항상 그의 곁에서 그를 공격합니다. 아니 그것뿐만 아니라 그의 자녀들도 그를 공격합니다. 압살롬이 공격하잖아요. 얼마나 슬픈 인생입니까? 다윗만큼 슬픈 인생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는 늘 그의 노래는, 그의 주요 노래는 슬픈 노래였어요. Saddest thing이었어요. 그의 인생은. 예. 옛날 팝송도 Saddest Thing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기억하는지 모르겠어요. 그 노래의 가사를 보면은 인생 중에 가장 슬픈 것은 사랑한 사람과 헤어진 것이다. 그런 노래가 있었어요.
마치 다윗의 인생이 그런 인생이에요. 가장 슬픈 인생이에요. 그러니까 그의 노래도 슬픈 노래가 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세상은 자꾸 기뻐하라, 즐거워하라, 행복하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면 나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행복해야 될 것 같은데 실체는 안 그래요. 슬퍼요. 내 인생을 확 열고 양파 까듯이 확 까놓고 보면은 슬픔이에요. 여러분, 기쁜 날이 더 많아요? 저는 슬픈 날이 더 많은데요. 우울한 날이 더 많은데요. 인생은 그런 거예요. 다윗은 그 슬픔을 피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세상에 즐거워하라, 기뻐하라, 행복하라 그렇게 해서 자기가 기뻐해야만 되고 슬퍼해야만 돼, 아니 더 행복해야만 되고. 여러분 중에 혹시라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다면 지금부터 생각을 바꾸세요. 아멘. <laughs> 동의를 안 하시네. 인생은 슬픈 거예요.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전도서도 인생은 슬픈 거라고 헛되고 헛되니 헛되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걸 꾸역꾸역 행복하게 만들지 마세요. 자기 마인드 컨트롤 해가지고 내가 I'm so happy 이렇게 하지 마세요. 그러면 더 불행해져요. 인생은 슬프구나. 여러분, 여기에서 인생이 시작되는 것이고 여기에서 인생이 출발하고 여기에서 신앙이 출발하는 겁니다. 다윗은 그런 인생이었어요. 전제가 틀리는 거죠. 여러분, 다윗은 춤을 추기 전에 슬픈 인생이었어요. 여러분, 다윗 하면 막 춤을 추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이렇게 생각하지만 실제로 그가 춤을 추기 전에 하나님 앞에 애통하고 슬퍼하고 눈물을 흘리는 사람이었어요. 시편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시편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시편 30절, 30편 5절로 11절. 그 노염은 잠깐이요 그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기숙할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주께서 나의 슬픔을 변하여 춤이 되게 하시며 나의 옷을 벗기고 기쁨으로 띠띠우셨도다. 다윗은 밤새도록 그가 눈물로 그 밤을 지샜고 침상을 적셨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밤중에 잠이 안 오는 거예요. 너무 슬프니까, 애통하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 하나님을 생각하는 그 순간에 그 마음 가운데 소망이 찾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슬픔이, 우리가 하는 슬픔, 인간적인 슬픔은 결코 우리가 추구할 바는 못 돼요. 왜? 그 슬픔은 뭘 만들어내요? 우울증을 만들어냅니다. 그 슬픔은 더 깊은 슬픔의 늪으로 빠져요. 왜냐하면 해결책이 없어요. 슬픈 노래를 아무리 불러도, 인간적인 슬픈 노래를 아무리 불러도 해결책이 없다니까요. 마음은 잠시 위로를 해줄 수 있지만은 그 깊어진 마음, 슬픈 마음을 누군가 회복시켜주고 소망으로 바꿔줄 수가 없어요. 근데 슬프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면, 슬프기 때문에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슬프기 때문에 하나님께 손을 내밀면, 슬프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나오면, 여러분 그 슬픔이 소망으로 바뀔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그래서 슬프면 슬플수록, 인간적으로 슬프면 슬플수록 내 인생이 참 비참하고 불행하고 슬픔의 연속일수록 하나님 앞에 나가면 그 슬픔의 깊이만큼 행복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만족이 찾아오고 평안이 찾아오고. 그게 시편의 노래 아닙니까? 잠시 내가 그렇게 슬픔 밤새도록 했지만 하나님께서 그 슬픔의 깊이와 넓이를 하나님께서 기쁨과 소망으로 구원으로 채우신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슬픈 자는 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울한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뻐할 일이 없는 사람, 마음이 상처를 받은 사람, 육신의 질병이 있는 사람, 관계로 인해서 어려운 사람, 하나님 앞에 나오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소망으로 바꾸고 생명으로 바꾸고 구원으로 바꿔주실 줄 믿습니다. 슬픔이 인간을 만나면 우울해지고 불행해지지만 슬픔이 하나님을 만나면 행복과 기쁨과 소망과 생명과 구원으로 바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슬픔은 그런 복이에요, 복. 아멘? 여러분, <laughs> 그럼 이제 생각을 바꾸세요. 그게 또 아멘 하기가 또 거기는 힘듭니까? 하나님 앞에서 슬프고 눈물을 흘리고 때로는 비참해지는 것, 하나님 앞에 가면 그게 복이라니까요. 그러면 그래서 다윗이 뭐가 있는 거예요? 복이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 5장 4절 말씀 뭐라고 되어 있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요. 여러분, 팔복을 읽어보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많아요. 예? 어떻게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어요? 어떻게 그렇게 눈물 흘리는 자가 복이 있냔 말이에요. 아무런 근심 걱정 없이 모든 것이 다 만족스럽게 채워져서 행복하게 사는 인생, 평탄하게 사는 인생이 복이 있지. 여러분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죠? 아니, 그렇게 애통하고 슬퍼하고 눈물 흘리고 그렇게 노래를 부르면 그렇게 슬픈 노래만 부르는데 그게 복이 있어요? 이해가 안 되지만 다윗의 인생을 보면 복된 인생이라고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다윗의 인생은 복된 인생이에요. 다윗이 애통하는 자였어요. 뿐만 아니라 다윗은 긍휼히 여기는 자였어요. 다윗은 긍휼히 여기는 자였어요. 그러니까 사울이 딱 죽었다. 여러분, 예? 원수가 죽었다. 그러면 여러분 딱 뭘 생각해요? 아, 하나님께서 내 원수를 해결해 주셨구나. 예? 그러면 내 기도가 응답이 되었구나. 할렐루야. <laughs> 그렇잖아요? 예. 다윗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가 손대지 않겠다. 아니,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인 자를 죽였잖아요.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네가 죽여? 자기도 손을 대지 않. 그럼 누가 손을 대? 예? 누가 해결을 해야 돼요? 이게 하나님이 해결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해결을 하셨어. 그러면 개가를 부르고 승리의 노래를 불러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닌 거예요. 다윗의 마음이 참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예. 오히려 그런 게 아니라 사울이 무엇을 했는가를 이야기합니다. 22절 한번 볼까요? 23절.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라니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저희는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이스라엘 딸들아, 사울을 슬퍼하여 울지어다. 저가 붉은 옷을 너희에게 화려하게 입혔고 금놀이개를 너희에게 채웠도다. 사울이 그 생애 동안 무엇을 했는가를 지금 기억해내는 거예요. 얼마나 좋은 일을 했는가. 물론 악한 일을 많이 했지만 그 중에서도 그가 했던 선한 일들을 기억해내서 그를 추억하는 거예요. 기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긍휼히 여기지 않으면 이걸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다윗을 슬퍼하잖아요. 내 형 요나단이여, 그대를 애통함은 얼마나 가슴이 아팠겠어요. 그대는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귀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승하였다. 여인의 사랑보다 더 깊었다는 거예요. 그 마음에 서로 사랑하는 것이.
그러니까 긍휼히 여긴 거예요. 사람들은 서로 원수가 잘못되면 기뻐하고 즐거워하죠. 우리는 서로 비난하고 정죄하게 바쁩니다. 세상 정권도 바뀌면은 제가 보니까 정권도 보복하게 바빠요. 보복하게 바빠요. 어떻게 하면 그것에 잘못했던 걸 다 끄집어내서 감옥을 보낼까? 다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보복 정치. 다윗은 그러지 않았어요. 왕이지만, 정치를 하는 한 사람의 왕이었지만, 정치가였지만 그는 사람을 긍휼히 여겼어요. 여러분, 사무엘 상하를 보면 그는 한 사람도 긍휼히 여기는 사람이에요. 긍휼한 마음이 있었어요. 여러분, 긍휼히 여기는 것은 사랑입니다. 긍휼히 여기는 건 사랑이에요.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사무엘하 1장 뒤에 그를 보면은 1장에 보면은 사울을 장사했는데 장사를 잘해준 사람들을 격려해요. 원수가 죽었는데 대충 장사하면 되지. 사울을 장사를 잘한 사람들을 칭찬을 합니다. 보상을 했겠죠. 뿐만 아니라 요나단을 어떻게 대합니까? 더 나가서 요나단과 약조한 게 있잖아요. 내가 죽더라도 나의 자녀들을 생각해달라 그랬죠? 그 약속한 바를 기억하고 평생도록 그의 자녀들을 보호해 줍니다. 그 자녀들을 자기 상에 와서 함께 식사를 하게 하고 끝까지 그를 보호해 줘요. 여러분, 긍휼은 사랑이요 능력입니다. 제가 요즘 깨달은 것 중에 긍휼, 슬퍼하는 것, 이건 세상에서 그렇게 추구하고 권장하는 사항은 아니에요. 그렇죠? 슬퍼하고 불쌍히 여기는 것 세상에서 좀 지양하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 제가 그걸 깨달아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울고 부르짖고 기도하는 것, 그 능력입니다. 아멘입니까? 영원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것, 긍휼히 여기는 것, 그거 능력입니다. 그렇게 하면요, 다 나와요. 내 속에서 없는 거 있는 거 다 나옵니다. 사람을 불쌍히 여기면요, 다 나와요. 여러분, 자녀들을 불쌍히 여기면 어떻게 해요? 다 주고 싶죠? 다 주고 싶어요. 그가 말하지 않은 것도 다 주고 싶어요. 그게 긍휼한 엄마의 마음, 아빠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긍휼히 여기시니까 어떻게 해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여러분을 대신해서 죄를 지게 하시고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잖아요.
그게 긍휼의 능력이에요. 긍휼은 능력입니다. 아멘입니까? 내 마음이 왜 이렇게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는지 몰라. 내 마음이 왜 이렇게 여린지 몰라. 여러분 그거 걱정하지 마세요. 내 마음이 왜 이렇게 강팍한지 몰라. 이걸 걱정하세요. 내 마음이 왜 이렇게 무딘지 몰라. 내 마음이 왜 이렇게 반응을 못하는지 몰라. 사람이 죽어가도 반응을 못해. 개 한 마리가 막 다치면 막 어이구 그러면서 사람이 죽어가는데 무덤덤합니다. 요즘 그래요. 사람 한두 명 죽어도 끄떡하지 않습니다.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어요. 끔찍한 사고가 발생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긍휼히 여기는 사람 마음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사고를 낼 수 있는 거예요. 엄청난 총기 사고 다 그렇게 해서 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뭐라고 그랬어요? 서로? 서로? 뭐 이제 설교가 진행이 안 되네. 서로 어떻게 여기라고요? 불쌍히 여기라고요. 우리가 이것을 회복해야 돼요. 불쌍히 여기는 것이 능력인 줄 믿습니다. 불쌍히 여기는 것이 생명입니다. 불쌍히 여기는 것이 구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벌받아 마땅하고 진노받아 마땅하고 지옥 가야 마땅한 영혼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긍휼히 여기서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구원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 7절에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어떤 사람이 복이 있다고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하나님의 마음이니까요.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니까. 그렇게 긍휼히 여기는 사람, 그런 사람은 하나님과 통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과 통하는 사람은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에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쓰십니다. 슬픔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그럼 그 슬픔의 노래가 소망의 노래, 기쁨의 노래, 구원의 노래로 바뀔 줄 믿습니다. 마음에 여러분 원한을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강팍한 마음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제 마음이 다 녹아지고 부서지고 그래서 영혼을 긍휼히 여기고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동정하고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이러한 사람들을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러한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의 마음을 살펴봤습니다. 우리에게도 긍휼의 마음을 주시고 애통하는 마음을 주셔서 하늘의 복을 누리는 자 되게 하시고 하늘의 마음을 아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우리의 마음이 이 세상 속에서 망가져가고 있습니다. 길을 잃고 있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고 다윗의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위로가 넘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